법신의 본래면목자리는 스스로 아무 특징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눈 앞에 자기를 펼쳐 내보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무언가를 찾고 이거구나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찾으려 하면 바로 틀려버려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 가만히 있음의 존재로 드러납니다. 침묵과 소음도 모두 이 자리 위에서 생멸할 따름이지요. 그러므로 이 자리는 일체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만약 저것이 아닌 이것이라 하면 그건 이분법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이것과 저것이 아니라 그 분별을 하는 놈입니다. 요거다란 대상이 아니라 그 요거다 붙잡는 놈이며 마음을 챙기는 수행이 아니라 그 챙기는 수행놀이를 하는 놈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바로 일체행을 하고 있는 배우의 그대 자신이네요. 일체의 행위를 하지 않으면서도 직관적으로 그냥 일체를 아는 놈이며 보는 놈이니 자기를 찾겠다고 헤매고 찾는 바로 그자가 필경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목표이며 참나인 것입니다. 이미 있는 그대로의 그대 자신이 이 침묵 속에 무견히 존재합니다.